예, 안녕하세요. 산상수훈 제7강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오늘 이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고 이렇게 강의할 때 이 의라는 것이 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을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고 하는 것은 그 의가 채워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뭐 단순히 어떤 우리가 주전자에 물을 채우듯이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성품이라든지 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점점 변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사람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더 배부르게 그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 팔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앞에 네 가지 복과 뒤에 네 가지 복이 좀 틀린 것이 뭐냐면, 앞에 네 가지 복은 어떤 주로 이 개인적인 어떤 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화와 관련되어 있는데 뒤에 네 가지는 이 관계와 깊은 관계가 있어요. 관계와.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강의에 보면 이 하나님의 어떤 말씀, 하나님의 법은 이 사람에 대한 것과 하나님에 대한 것 두 방향으로 나눠졌다 이렇게 강의를 했는데, 지금 오늘 이 팔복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부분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이 어떤 복이라면 뒤에 네 가지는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그런 어떤 축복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성품이 뭐냐 하면 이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이제 긍휼한 생각이 생겨나는데, 이 구약에 보면 이제 중요한 이 단어가 헤세드라는 단어죠. 그런 주로 이제 사랑으로 많이 번역되기도 하고 인자 뭐 이런 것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이 헤세드란 말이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사용될 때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긍휼히 여기는 사랑입니다. 아담 때는 뭐 그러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은 이후로 죄에 빠진 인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기본적으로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이란 말, 인자란 말, 뭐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이 번역이 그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우리를 사랑합니다. 물론 인간이 이제 하나님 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는 이 사랑이란 말도 번역이 되어 있지만 충성, 헌신 뭐 이렇게도 이 번역이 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여기 나오는 이 팔복에 나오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긍휼히 여기듯이 이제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을 이제 긍휼히 여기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죄에 빠져서 고통받고 절망 속에서 헤매고 죄를 저지르는 것이 얼마나 이 소망 없는 행동이고 소망 없는 삶이고 소망 없는 인생인 걸 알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의를 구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이 어떤 이익관계에 부딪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긍휼히 여기는 정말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그 마음속에 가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불쌍히 여기듯이 그 사람 마음에도 죄 속에서 여전히 허우적거리고 멸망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불쌍한 마음이 들어요. 불쌍한 마음이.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속에 어떤 잣대는 이제 자신의 이득관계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뭐 돈이나 어떤 이 친족이나 뭐 아니면은 뭐 이 학벌이나 이런 관계에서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여길까? 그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심판받을까? 그 사람의 인생이 정말 죄악으로 달려가는 인생인가? 그렇지 않은 인생인가? 그것이 이 사람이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그래서 되게 이 사람들이 정말 이 죄악 속에 빠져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참 죄 중에 그리고 죄악과 싸우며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인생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그래서 이 관계의 어떤 핵심 중에 핵심이 상대편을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거예요. 우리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어떤 비유에서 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데 그 사람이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길 때 하나님의 긍휼이 효과가 있게 되고 또 그 사람을 더욱더 불쌍히 여겨주는 겁니다. 주기도문에도 뭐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가 나오는데, 이 주기도문을 나중에 이제 산상수훈에 있기 때문에 강의를 하겠지만, 주기도문에 나오는 그 전제가 뭐냐면, 우리가 용서받은 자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 주기도문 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기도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해줘요. 그래야 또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는 겁니다. 지금 이 팔복에 나오는 긍휼히 여기는 자 다섯 번째 축복도 역시 마찬가지의 논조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불쌍히 여기심이 우리 인생 끝날까지 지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긍휼히 여겨야 되는데, 이것이 내 마음대로 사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또 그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우리 마음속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닮지 않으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많은 유명인들이라든지 권력자들이 어떤 아프리카 어떤 사람들을 도운다든지 구제한다든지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그건 외관상이죠. 마음속 깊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듯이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어떤 진실된 긍휼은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서 변화되어야만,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온유해봐야 이런 마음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은 인간을 대할 때 하나님처럼 인간을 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긍휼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겁니다. 바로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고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늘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